사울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받았지만 잘못된 신앙 때문에 파멸을 당합니다. 사울은 율법주의적인 신앙 때문에 종교적인 업적을 세우려고 함부로 서원을 하고, 그러나 하나님을 철저히 믿지 못해서 하나님께 맹세한 것을 쉽게 바꿉니다. 탐욕 때문에 바꾸기도 하고 백성을 더 두려워해서 바꾸기도 합니다. 하나님께 신실하지 못하니까 사람에게도 신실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약속한 것을 자꾸 어기고 자꾸 악을 행하며 결국은 파멸의 길을 가게 됩니다. 우리는 함부로 서원하지 말고 혹시 서원했으면 꼭 지키고 또 사람에게 약속한 것도 중요하게 생각하며 꼭 지켜서 신실한 삶으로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우리도 꼭 구원에 이르는 성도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사울의 잘못된 믿음의 모습 중에 하나로 우리는 신접한 여인을 찾아간 모습을 좀 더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본 내용이지만 잠시 먼저 정리해보면은 사울이 신접한 여인을 찾아간 것은 이렇습니다. 사무엘이 죽은 후에 사울은 신접한 자와 박수를 다 쫓아내죠. 근데 블레셋의 공격을 받고는 사울이 두려워서 하나님께 여쭤보지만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사울은 엔돌에 있는 신접한 여인을 찾아갑니다. 그래서 죽은 사람을 불러 올리라고 해서 신접한 여인은 거부하지만 절대로 안전할 것이라고 보장해주면서 결국은 여인이 사무엘을 불러내죠. 사무엘은 사울이 죽을 것이라 그럽니다. 사울은 이때 졸도합니다. 그러나 신접한 여인이 음식을 먹으라고 하고 사울은 먹지 않겠다고 했다가 여인과 신하들이 강권하자 결국 먹습니다. 자, 이 모습은 우리가 지난번에 살펴본 대로 사울이 쉽게 말을 바꾸는 신실하지 못한 모습도 보여주지만 사울이 신접한 여인을 찾아갔다는 사실 자체가 사울의 심각한 불신앙을 보여줍니다. 사울이 왜 신접한 자와 박수를 쫓아냈을까요? 이건 자세히 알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가능성을 한번 생각해 보면 우리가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서 조심해야 될 것을 몇 가지 배울 수는 있습니다. 자, 사울이 신접한 자와 박수를 다 쫓아내고도 나중에 신접한 여인을 찾아간 것을 보면은 사울이 신접한 자를 전혀 믿지 않고 그들을 굉장히 싫어해서 거부한 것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나중에 찾아가는 것을 볼 때 어느 정도는 믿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왜 쫓아냈을까요? 사무엘이 죽은 후에 사울이 신접한 자를 쫓아냈죠. 이것을 보면 사울은 사무엘을 신접한 자의 한 부류나 혹은 그들의 우두머리격이라는 생각을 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죽은 후에 이제 그런 부류의 사람들은 다 쫓아내고 자기 자신의 종교 제도로 나라를 지도하려고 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신앙적인 목적이라기보다는 왕권을 강화하기 위한 목적으로 신접한 자 박수를 다 쫓아낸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기가 지금 국가에서 제도적으로 하고 있는 종교 제도만을 이용하고 그것을 강화하려고 한 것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사울의 종교 제도에 의한 질의에 대해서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으시니까 사울은 다시 신접한 여인을 찾아간 것 같습니다. 그럼 사울은 왜 신접한 여인을 찾아갔을까요? 사울이 자기 자신의 종교 제도로는 하나님의 응답을 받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왜 사울은 그 자신의 종교 제도로 응답을 받지 못했을까요? 사울이 지금 가지고 있는 나라의 종교 제도가 잘못된 겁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은 모세로부터 전해져 내려온 올바른 제도입니다. 전에도 이 제도로 응답받은 적이 많이 있고, 이것은 올바른 신앙생활의 제도입니다. 사무엘상 14장 37절 말씀 보십시오. 사울이 하나님께 묻자오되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리이까? 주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되 그날에 대답하지 아니하시는지라. 그날에 대답하지 아니하셨다는 것은 다른 때는 대답하셨다는 뜻이거든요. 그 전에는 이런 종교제도, 모세가 가르쳐준 율법에 의한 종교제도로 응답을 받았습니다. 이게 나쁜 제도 아닙니다. 올바른 제도입니다. 그런데 왜 사울이 이때는 응답을 받지 못한 걸까요? 사울 자신의 죄 때문입니다. 사울이 자기의 죄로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았기 때문입니다. 이럴 때 사울이 해야 될 일이 뭡니까? 철저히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믿고 자기 잘못을 회개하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다 맡기고 하나님만 믿고 기다려야 됩니다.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으셔도 다른 데 가면 안 됩니다. 하나님만 믿고 회개하며 기도하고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려야 됩니다. 절대로 다른 데로 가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 응답하지 않으시니까 다른 것을 찾아가면 안 됩니다. 사울은 그런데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으시자 다른 길을 찾습니다. 신접한 여인을 찾아가는 겁니다. 사울이 신접한 여인을 찾아간 이유는 사무엘의 도움을 받으려고 그런 겁니다. 사무엘상 28장 11절 말씀입니다. 여인이 이르되 내가 누구를 네게로 불러 올리랴 하니 사울이 이르되 사무엘을 불러 올리라 하는지라. 사울은 사무엘을 통해서는 응답을 받을 수 있다고 믿었던 겁니다. 그래서 사무엘의 도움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신접한 여인을 찾아간 겁니다. 하나님은 신접한 사람 싫어하십니다. 신명기 18장 11절 말씀입니다. 지는 자나 신접자나 박수나 초혼자를 너희 가운데 용납하지 말라. 이런 모습에 나타난 사울의 믿음을 보면 사울의 믿음은 하나님을 믿은 것이 아니라 사무엘의 영적 능력을 믿은 겁니다. 하나님 대신 사람을 믿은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 대신 종교 지도자를 믿은 종교 지도자 우상숭배의 모습, 불신앙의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사울의 믿음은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신접한 여인을 찾는 방법으로 이 일을 이루려고 그런 겁니다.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것을 이용하면 불신앙의 모습이죠. 신접한 여인을 통한 잘못된 방법을 이용하려고 했던 것이 또한 사울의 잘못된 믿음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사울의 믿음은 신접한 여인을 찾은 자기의 종교 행위로 영적 도움을 받으려고 한 자기의 종교 행위, 신접한 여인을 찾는 것도 또 하나의 자기의 종교 행위죠. 그래서 이런 자기의 종교 행위로 영적 도움을 받으려고 하는 율법적인 신앙이 또다시 나타나는 불신앙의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사무엘이 올라와서 사울에게 대답합니다. 사무엘이 땅에서 올라와서 사울에게 말했다는 것을 볼 때 이것은 일상적인 하나님의 방법이 아닙니다.
신접한 자를 통해서 사무엘이 올라왔다고 하는 것은, 이것은 신접한 자가 올릴 수 있는 건 아니죠. 당연히 하나님이 허락하셔야만 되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은 왜 이렇게 이상한 일을 허락하신 걸까요? 이것은 아마도 사울의 죄와 사울이 받을 벌에 대해서 알려주기 위해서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알려주시려고 하는 것은 사울에게 회개의 기회를 주시는 것이고, 동시에 오늘날 우리들에게 경고의 말씀을 주시려는 겁니다. 죽은 자의 영이 나타난 것에 대해서 우리가 좀 생각해야 될 것은, 이것은 하나님이 보통 하시는 일이 아니시거든요. 하나님이 이때 특별히 한번 하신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가지고 죽은 자의 세계에 대한 교리를 정하기는 어렵습니다. 단지 하나님은 자유롭게 뭐든지 하나님의 뜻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렇게 이때는 이런 것을 이용하셔서 하셨다는 것뿐이지, 이것이 하나님의 죽은 자의 세계를 우리들에게 알려주시는 교리적인 교훈을 주시는 말씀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십니다. 사울이 왜 망하는가 알려주십니다. 사울이 왜 망합니까? 아말렉을 치고 진멸하라고 하는 말씀에 불순종했기 때문입니다. 사울은 불순종 때문에 망하는 겁니다. 사무엘이 나와서 그렇게 가르쳐주잖아요. 우리는 불순종을 정말 두려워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이런 이상한 사건을 통해서라도 우리들에게 또다시 가르쳐 주시는 이 말씀, 불순종 때문에 사울이 망했다고 하는 것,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또 사울이 신접한 여인을 찾아간 것은 절대로 우리가 따라야 할 모범이 아닙니다. 이것은 사울의 불신앙의 모습입니다. 이런 방법을 하나님이 이용하셨다고 해서 우리는 이것을 우리 신앙생활의 모범으로 삼고 우리가 이것을 이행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절대로 신접한 자나 무당을 찾으면 안 됩니다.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의 은혜만 믿고 하나님의 은혜에 다 맡기고 하나님만 의지하며 하나님의 역사를 기다려야 됩니다. 성경에는 수많은 인물들의 여러 가지 사역이 나오고 또 그들의 행위에 따라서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는 것도 나옵니다. 그런데 그들의 행위에 따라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고 축복이 임한 것처럼 보인다 하더라도 그 행동이 우리가 배워야 할 모범인지 우리가 경고받아야 될 하나님의 가르침인지 이런 것들을 우리는 잘 판단해야 됩니다. 가장 대표적인 모습 중에 하나가 야곱의 거짓 행위거든요. 야곱이 아버지 이삭을 속여서 장자의 축복을 받죠. 그리고 나중에 야곱은 정말 장자가 되지요. 우리는 이것을 보고 야곱이 거짓 행위를 했지만 이삭의 축복을 받아서 결국 장자가 됐다고 생각하면 잘못된 겁니다. 이것은 우리가 배워야 될 모범적인 신앙인의 행동이 아닙니다. 야곱은 이런 거짓 행위 때문에 오히려 집에서 도망가게 되고 외삼촌 라반에게 속아서 많은 고생을 하고 나중에 또 자기 아들들에게 속아서 요셉이 죽었는 줄 알고 큰 슬픔 속에 사는 고통의 징벌을 받게 됩니다. 이 사건은 다만 하나님이 원래 야곱을 장자로 삼으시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에 야곱은 장자가 된 겁니다. 그 과정에 야곱이 거짓말을 한 것은 절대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기 위한 올바른 행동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 속에, 하나님의 섭리 속에 야곱은 장자의 축복을 받는 겁니다. 거짓말한 것에 대해서는 오히려 하나님이 야곱의 거짓말을 고쳐주기 위해서 야곱이 오히려 고통을 당하도록 벌을 내리시며 고쳐주시는 겁니다. 사울은 신접한 여인을 찾아갔지만 실제로는 아무런 도움도 받지 못합니다. 기껏해야 자기가 죽을 것이라는 말만 들은 것뿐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죽습니다. 그게 무슨 도움이 되는 일입니까? 사울이 신접한 여인을 찾아간 것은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일이고 우리들에게 경고해 주시는 올바른 성도가 되기 위한 경고의 말씀이라고 오히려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올바른 믿음은 믿음의 대상이 오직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올바른 믿음은 믿음의 방법도 오직 하나님이 정해주신 방법입니다. 사울은 믿음의 대상인 하나님께 철저히 매달리지 못하고 신접한 여인을 찾고 사무엘의 도움을 받으려고 했습니다. 또 사울은 하나님의 방법을 버리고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신접한 여인을 찾는 방법을 택했습니다. 이런 잘못된 신앙 때문에 사울은 비참한 파멸을 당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 믿고 어떤 어려움 만나도 절대로 다른 것을 찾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만 믿고 의지하며 하나님께 기도하고 잘못된 것은 회개하고 믿음 안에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기다리며 믿음 안에 살아나가는 중에 진정으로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고 하나님의 응답과 축복을 받아 귀한 성도로 살아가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